대림절 두 번째 주일, 성서주일, 총회연금재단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 쪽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좀 막연한 질문 같지만 한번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살아야 인생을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시행착오하지 않고 나중에 후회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간단한 질문 아닙니다. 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정확한 대답은 하지 않은 채 그냥 인생을 살아갑니다. 생각나는 대로, 욕심이 동하는 대로, 아니면 남들 하는 대로, 세월 흘러가는 대로 따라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든 자기 나름대로는 잘 살아보겠다고 애를 쓰지만 애쓴 만큼 좋은 결과를 내며 사는 사람 드문 것 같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내 생각에는 바르게 사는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인생을 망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여러 번 사는 것이라면 아, 다음번에 잘하면 되지, 이렇게 위로받을 수 있을 텐데 인생은 단 한 번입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실패한다면 돌이킬 수도 없고 정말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가전제품이나 자동차 등을 구입하면 꼭 들어있는 것이 있습니다. 제품 사용 설명서입니다. 매뉴얼이라고 부릅니다. 인생에도 그런 것이 있으면 좋겠다. 요즘 가전제품이나 물건들 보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얼마나 기능이 다양합니까? 예를 들어 휴대폰을 예로 들면 그 작은 물건 안에 별의별 기능이 다 들어있습니다. 매뉴얼을 공부하지 않으면 뭐가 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매뉴얼 들여다보고 그거 살펴보는 것이 귀찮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치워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겨우 전화만 받습니다. 전화만 겁니다. 어떤 분들은 문자도 잘 보낼, 보내지 못하더라고요. 아이들한테 배워가지고 가르쳐달라고 졸라가지고 떠듬떠듬 문자 보내는 그 정도 합니다. 비싼 돈 들여 샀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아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니까 귀찮아고 어려워도 매뉴얼로 공부해야 본전은 뽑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인생 매뉴얼이 있는데 무시하며 사는 것입니다. 제조자가 제품 설명서를 만들어주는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생 설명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입니다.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멘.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성경 말씀이 길이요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어두운 밤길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모를 때 등불을 비춰두듯이 말씀이 우리를 안내해 준다는 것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는 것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인생 매뉴얼인 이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더 풍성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윤리와 도덕을 따라 정직하게 법대로 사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에게 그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성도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대충 믿는 것이 아니라 확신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를 누가 썼습니까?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그러면 창세기는 누가 썼습니까? 모세가 썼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쓴 것인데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여기 예언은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기록한 것은 맞는데 자기 마음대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가리켜서 신학용어로 영감이라고 합니다. 이 영감이라는 말을 하나님께서 호흡을 불어 넣으셨다, 이런 뜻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기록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연설문을 누가 작성합니까? 연설문을 작성하는 담당관이 있습니다. 여러 명 됩니다. 우리나라는 열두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담당관이 자기 임의대로 작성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의중을 파악해서 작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 작성하고 나서도 결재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담당관의 글이기도 하고 대통령의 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이상입니다. 성경의 원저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보조 기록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몇 가지 특징만 살펴보아도 이런 사실을 우리가 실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몇 권입니까? 예, 그래도 삼 부 예배가 제일 수준이 높습니다. 예, 바로 육십육 권 대답이 나온, 예, 육십육 권 맞습니다. 근데 한 권입니다. 육십육 권이 한 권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합해서 육십육 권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일목요연하게 한 가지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삶입니다. 성경이 얼마나 신비로운 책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기록되었는가 하면 기원전 일 세기부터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모든 저자들이 한데 모여서 편집회의를 한 번도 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기록자들의 면면들을 살펴보면 너무나도 다릅니다. 베드로는 불황무식한 어부 출신입니다. 모세나 바울 같은 사람들은 학문에 아주 능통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육십육 권이 완전한 통일성과 정확무오성을 가지고 있어서 한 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십육 권의 책만을 정경이라고 부릅니다. 그 외에 다른 어떤 문서도 성경이 될 수 없습니다. 정경, 이 캐논이라는 말은 헬라어 카논에서 유래됐는데 본래는 갈대라는 뜻의 말입니다. 고대 시대에 자가 없었습니다. 표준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갈대를 꺾어서 길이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이 갈대라는 단어가 척도, 표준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만이 진리의 표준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절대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복이 어떤 복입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아멘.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읽는 사람이나 아니면 듣는 사람이나 또는 알고 있는 사람, 성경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 말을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합니다.
행동하는 그것 자체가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행하는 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복이 온다. 여러분, 이것은 이단이고 사이비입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하면서 어떤 대단한 행동을 요구하거나 무엇을 요구한다면 이단입니다. 이 부분에 걸려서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일날 이렇게 안 빠지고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 이 자체가 대단한 행동이고 대단한 공로를 세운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공로를 세웠으면 내가 일주일 사는데 지장 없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내 삶에 어려운 일 생기고 아픔이 찾아오면, 야, 내가 봉사를 안 해서 이런가? 헌금을 더 많이 해야 되나? 뭘 좀 더 해야지 하나님께서 복 주실까? 내 문제 해결해 주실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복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이 있으며, 우리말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번역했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아슈레라는 말로 나옵니다. 복이 있으며, 복이 있도다, 보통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런데 그냥 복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똑바로 걸어가거나 걷는 사람, 말하자면 올바로 행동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하는 말입니다. 시편 기자가 가진 이상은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상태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시편 기자의 이상입니다. 복받아서 나 잘 살고 나 잘 먹는 것이 소원이 아니라 복받아서 그 복 가운데서 사는 것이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복받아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냥 소망하는 것이 아니고 야곱처럼 하나님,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얍복강가에 신음하는 그 야곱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고야 말았던 야곱처럼, 아쉐리 하나님, 남은 생애 동안 당신의 복을 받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바랐던 축복이 무엇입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것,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것, 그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시편 일 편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형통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누가 형통의 복을 누립니까? 아무리 가뭄이 와도 깊은 강이 흐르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사시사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히는 것입니다. 어떤 나무가 그렇다는 것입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 상태, 그것을 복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으로 충만한 사람, 이것을 시편 기자가 말하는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고 사는 자만이 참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사람이면서 사람이 누군가를 잘 모릅니다. 성경은 사람을 어떻게 정의합니까? 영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적인 것만 가지고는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있으면 만족하시겠습니까? 얼마나 있으면 여러분이 만족을 누리며 행복을 누리며 살겠습니까? 쾌락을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쾌락을 얼마나 누려야 행복한 것입니까? 여러분, 완벽한 건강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행복들은 잠깐입니다.
건강하고 돈 있고 쾌락을 누리면 우리는 또 다른 것을 원합니다. 쾌락을 가지면 가질수록 마음이 더 허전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가? 우리의 영을 만드신 참 영의 근원이신 영적인 하나님과 우리의 영이 만날 때, 하나님과 내 영이 깊이 교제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아갈 때 우리는 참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을 너무 형이하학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가치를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에서 물질과 돈이 많은 것, 또 건강하고 장수하는 것을 복이라고 가르칩니다. 왜 구약 성경이 그렇게 가르칩니까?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에서의 이런 복들은 그림자들입니다. 진정한 복의 실체가 아니라 그 뒤에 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참된 복의 실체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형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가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내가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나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부담으로 느끼는 것 나도 부담으로 느끼고, 하나님께서 해야 되겠다고 하시는 일은 내가 정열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그 일을 해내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상태, 이것을 시편 기자는 복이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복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의 이상입니다. 하나님, 내가 복 있는 상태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고 말씀 안에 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이후로 아, 이건 하나님께 주신 은혜구나, 이것은 하나님께 내게 주신 기적이구나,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우리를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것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일종의 맛배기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증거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간직하고 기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좋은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관심이나 우리의 생각을 뺏어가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거기에 쏠려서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증거들을 별스럽지 않게 여기, 여기게 되고 결국은 잊혀, 잊어버리게 됩니다. 마귀는 우리들에게서 그 증거를 빼앗아가기 위해서 지금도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증거들이 살아있으면 계속해서 하나님 찾도록 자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마귀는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 증거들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증거들을 잘 지키고 잘 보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를 잘 지키고 보관하는 사람이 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몇 년 전 교통사고 때 나를 죽을 고비에서 살려주신 그 일입니까? 아니면 곧 부도나게 생겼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돈이 생겨서 부도를 막았던 그 일입니까? 여러분, 그런 놀라운 경험들, 신비로운 순간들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나를 사랑하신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부분입니다. 전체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주기적으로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신비한 일들을 계속해서 행하셔야만 우리에게 증거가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계속해서 더 센 것을 원합니다. 제가 방언 받으면 통변하고 싶고, 통변 받으면 예언하고 싶고, 사람은 더, 더, 더 센 것을, 더 강력한 경험들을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이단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력한 증거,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말씀입니다. 우리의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증거가 내 손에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읽고 공부하면서 첫 번째로 일어나야 될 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책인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도대체 성경을 통해 누구를 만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면 무엇을 알려고 성경을 보는 것입니까?
여러분, 성경 한 구절을 읽더라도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복을 받고 사는 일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알기 때문에 팔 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지금 내가 아주 연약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끈 하나 붙잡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끈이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아멘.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 법대로 살아야 되겠다, 내 마음의 불의를 다 없애고 의로움이 가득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주의 도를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소원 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게 하옵소서. 말씀을 따르며 살게 하옵소서. 내 마음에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을 지역, 직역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부지런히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것이 복 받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가진 이상은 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말씀 따라 살기를 소망했습니다. 삶의 모든 행동의 동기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행동하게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내가 악을 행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내가 찬양대를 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내가 사랑을 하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내가 헌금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내가 다른 사람을 돕는 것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 나의 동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삼 년 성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새로운 결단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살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복, 말씀이 우리에게 말, 말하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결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정직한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광주성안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